아동사업 안내 중에서 이제 아동복지시설 운영을 볼 거고요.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아동복지시설 정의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125쪽 아동사업 안내 첫 번째 1권 125쪽을 보시면요. 네, 여기 보시면 125쪽이 있죠. 네, 125쪽을 보시면 이제 아동복지시설 정의부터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정의는 이제 아동복지법 3조에 있고요. 이제 아동복지법 제50조에 따라 설치된 시설에 이제 공동생활가정이 들어갑니다. 목적은 이제 요보 아동들이죠. 이제 보호가 필요한 아동들을 이제 보호 및 양육하는 게 목적이고요. 또한 이제 자립을 지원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핵심이 이제 보호 및 양육, 그 다음에 자립 지원이 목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근거가 굉장히 많죠. 다 법적인 근거입니다. 저희가 모든 근거는요, 법적으로 들어야 되고 당연히 해당되는 법들에 대해서 나타나 있습니다. 법제처라는 홈페이지, 법제처에 들어가셔서 이제 다음이나 네이버에 법제처를 치시면 이제 법제처 홈페이지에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아동복지법을 검색하시면 네, 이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동복지시설의 종류입니다. 아동복지법 제52조에 있고요. 보시면 아동양육시설 저희 아니죠. 근데 이제 저희랑 가장 닮은 시설이죠. 네, 아동 양육시설 이제 보육원이고 옛날에는 이제 고아원으로 불렸죠. 그 다음에 일시보호시설, 그 다음에 아동보호치료시설, 네, 이거 두 개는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공동생활가정이죠. 보호아동에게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과 보호양육 자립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시설입니다. 즉 저희는 시설인데 가정과 같은 환경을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해요. 자, 97년부터 이제 시범 사업을 했고요. 이제 아동복지법에는 언제 들어왔냐? 2004년 1월에 이제 아동복지시설 종류의 공동생활 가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자립지원 시설과 아동상담소는 저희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1강 아동복지시설에 대해서, 아동복지시설 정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